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오늘 제가 안내할 곳은 저희 안방 베란다가 되겠습니다. 네, 로라 타는 영상이고요. 지겹습니다. 로라 한 시간 이상 타는 것은 상당한 정신력을 요구하는 짓인 것 같습니다. 네, 나름 좀, 좀 더 안장에 오래 버텨보려고 했는데 한 시간 정도가 저에게는 한계였던 것 같습니다. 뭐 여하튼 뭐 한 시간이든 삼십 분이든 꾸준하게 타기 위해서 그런 영상물들을 좀 남겨놓고 있는데, 일종의 장치죠. 일주일마다 <laughs> 일주일 단위로 로라 탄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는 것이 일단은 올 겨울에 저의 목표이고, 좀 더 궁극적으로는 백 킬로미터를 달려보는 것이 제 가장 큰 목표가 되겠습니다. 사실 근데 삼십 킬로미터 정도만 타도 지겨워서 안장에서 내려오는데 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입니다. 그 고정로라도 한 사 일 정도를 탔었고, 지금 이제 평로라도 지금 사 일째 타고 있는데, 어, 고정로라가 사실은 뭐 안장에서 좀, 좀 더 편안하고 이것저것 뭐 영상물도 뭐 유튜브도 보고 음악도 듣고 땀도 맘 놓고 닦을 수 있고 하기는 한데, 그 좀 가속하는 상황에서 좀 프레임에 무리가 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삐끄, 삐끄덕 삐끄덕 거리는 소리도 들리고, 또 유튜브에서도 뭐 좀 부하가 걸릴 수 있다라는 내용을 봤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일단은 고정 로라에서 이제 자전거 좀 탈거를 하고 평로라를 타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평로라를 이제 그 전에도 이제 좀 몇 번 타보긴 했는데, 겨울이라고 해서 뭐 대놓고 아주 그냥 맘 먹고 타야지 했던 적은 없었, 없었는데, 올겨울은 왠지 좀 로라를 타는 시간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평로라 위에서는 균형이 살짝만, 네, 잃어도, 중심을 잃어도 저렇게 낙차를 할 수가 있죠. 평로라 탈 때 따까리를 쓰고 타야 되나? 아. 자, 그래도 나름 몇 번 탔다고, 네, 뭐 손 놓는 것도 조금씩 자연스러워지고, 한 손이지만. 자, 브라이튼 업데이트 하면서 프로그램이 몇 개가 깔렸더라고요. 트레이닝 모드에 있는 프로그램들이. 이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약 십이 초짜리 인터벌을 한 네 차례 하고, 삼 분짜리 인터벌도 한 네 번 정도? 네. 인터벌 사이사이에는 또 쉬는 시간이 물론 있고요. 앞뒤로 웜업과 쿨 다운이 십 분씩 있었고, 총 한 육십오 분짜리 프로그램이었는데, 파워로 뭐 기준치를 정한 게 아니라 심박으로 기준을 삼아놓고 하는 프로그램이었었는데, 어렵더라고요. 저는 최대 심박이 한 백육십 대 정도 나오는 편인데 프로그램 내에 그 최대 심박은 백팔십 이상을 요구하더라고요. 예, 저는 뭐 심장 쪽에 뭐 문제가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뭐 거기까지 도달은 못했습니다. 뭐 그냥 타다가 에이 그냥 삼십 킬로미터나 채우고 말자 하고선 이제 프로그램 어떤 기준 설정된 거는 무시하고 이렇게 탔었는데, 지금 뭐 기아 변속을 뭐 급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또 체인도 빠지고, 요즘 들어서 부쩍 체인이 자주 빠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샵에 가서 한번 좀 점검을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로라용으로는 자전거를 처음 탔을 때 그 달려있었던 휠셋이고, 평소에 이제 야외 라이, 라이딩을 할 때는 이제 다른 휠을 끼고 타는 편인데, 약간 좀 이제 sprocket 사이즈가 서로 달라가지고 조금 기아 변속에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약간씩 좀 트러블이 있는 것은 아닌가, 그래서 또 저렇게 체인이 이탈하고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다행인 게 제가 로라를 타는 환경은 안방 베란다인데 아래층에서 지-, 그 지금 시간대에서는 특별히 뭐 굉장히 금술이 좋지 않은 이상은 안방에서 네, 있을 시간대가 아니기도 하고, 사실은 위아래층하고 굉장히 관계가 좋은 편이어가지고 뭐 어느 정도의 서로 이제 소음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살고 지낸 지 저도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로라를 그래도 며칠 탔다고 댄싱도 쳐보고 또 두 손도 살짝 살짝 놔보고 굉장히 좀 장족의 발전입니다. 근데 로라 위에서 댄싱을 치니까 다리의 저 부분이 자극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야외에서, 그러니까 uphill 때 댄싱 때보다 더 강한 자극을 받았었는데, 아무래도 중심도 잡아야 되고 뭐 그런 부분 때문에 힘이 더 들어가서 그런 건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제가 뭐 인체학이라든가 뭐 생물학적인 거를 뭐 잘 알지 못하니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, 여하튼 로라 위에서 댄싱 치면 돼지 뒷다, 뒷다리살로 치면 뭐 저쪽에 후지 쪽, 어, 대퇴사두 근, 근처인가 하여튼 뭐 윗무릎 위쪽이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삼 분짜리 인터벌을 하고 결국은 포기를 합니다. 그냥 삼십 킬로미터 채우고선 네, 안장에서 엉덩이를 뗐죠. 자, 브라이튼 앱에 올라온 기록인데 최대 속도가 뭐 육십일 킬로미터까지 나오는데 평소엔 저렇게 낼 수가 없죠. 저런 속도는 내리막에서나 나온 속도지, 로라는 확실히 뭐랄까요, 좀 뻥이 심하네요. 예, 뭐 아무래도 타는 사람들 지루하지 않게 어떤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건가? 좀 더 탈, 탈 수 있게 꼬시게 하기 위해서.
뭐 여하튼간에 저런 거에 속으면 안 되겠죠. 실제로 필드에 나가면 저런 속도를 낼 수 없다라는 것은 뭐 누구보다도 본인 스스로가 다 더 잘 알 수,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. 여하튼 뭐 엄청난 육수를 뽑아내고선 자전거 정리하고 또 로라탄 자리도 정리를 하는 모습입니다. 겨울 동안 꾸준하게 탈 수 있도록 일주일 단위로 영상을 좀 찍어 놓고선 가급적이면 올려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최대 목표는 백 킬로미터 타기인데 지금 당장 삼십 킬로미터 타는 것도 지겨운데 어떻게 탈런지 걱정이 일단 앞섭니다. 일단은 뭘 타야지 뭐 그거를 포기하든 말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꾸준히 타는 것을 목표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우리 초보분들, 뉴비들 혹시라도 저처럼 로라 타시는 분 계시다면 함께 힘내봅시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